저는 베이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I like to ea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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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at.
진짜 부드럽다.
아, 말도 안 돼. 여러분, 와플이 없어요. 제가 공강 때마다 이거 엄청 많이 사 먹었거든요. 이거 꼭 먹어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 초코칩 쿠키 맛인데 약간 초코칩이 좀 알이 커요.
저는 베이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니언 베이글이라서 그런지 어니언 맛이 나요.
진짜 맛있다. 여러분 꼭 이것도 같이 시키셔야 돼요. 별도로 주문해야 되거든요. 꼭 주문하세요.
근데 여기 진짜 view 맛집이 맞아요.
낮에 봐도 예쁜데 저녁에 보면 진짜 관광 명소 온 것처럼 예쁘거든요. 인문대 카페의 일단 제일 큰 장점은 메뉴가 엄청 많아서 거의 디저트 카페 같다고 해도 무방하고요. 와플이 진짜 맛있거든요. 와플 꼭 먹어보세요. 또 바로 옆에 복사실도 있고 편의점도 있거든요. 그래서 진짜 편리해서 좋고, 단점은 사실 없는데 <laughs> 좀 멀리 있는 건물에서 올라면 조금 접근성이 떨어진다는 게 유일한 단점인 것 같아요.
저는 입빛이랑 올채에서 수업을 많이 듣는데 여기는 절대 못 와요.
한 입 먹기 도전해볼게요. 제게 너무 큰 거 아닌가요?
인문대 진짜 햇빛 직방이라서 너무 더웠는데 여기 딱 그늘이어가지고 좀 여유 있게 새끼손가락을 들고
아, 민초 그 김에 한번 드셔보시는 거.
근데 민초는
그냥 베라보다 민트 맛이 좀 더 강해. 맛있지?
홀스랑 우유랑 초콜릿 같이 먹는 맛이네.
겨울 빼고는 좀 날씨 좋을 때 오기 진짜 좋잖아요.
확실히 노천이니까 접근성이 좋아서 어느 건물에 있든 오기 편한 것 같아요.
음,
그게 진짜 장점이에요.
다른 과 친구들이랑도 약속 잡기가 좀 편하고.
노천에서 만나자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바로 만날 수
만남의 광장? 그런 느낌? 저희는 지금 노천에서 젤라또를 다 먹고 한플로 갑니다. 지금 한번 가볼까요? 고고고! 저도 몰랐던 사실인데 샌드위치랑 이렇게 같이 하면 5,000원에 세트로 먹을 수가 있대요. 통얼음이 아니라 잔얼음이어서 전 이런 거를 더 좋아하거든요. 사과도 들어가 있고 피클이랑 되게 조화롭게 빵이 약간 식빵은 퍽퍽하잖아요. 근데 크루아상이라서 조금 더 부드럽게 먹을 수 있다. 요 샌드위치 말고도 뭐 호밀 샌드위치도 있고 마카롱도 있고 여러 가지를 팔고 있거든요.
원래 베이글을 먹고 싶었는데 점심시간이라 가지고 여러분 꼭 점심시간 피해서 오세요. 그리고 키오스크가 있는데 키오스크에서는 음료수만 주문이 되고 빵이나 디저트 같은 거 주문하려면 옆에 카운터에서 주문하면 됩니다. 요맘때 같은 맛. 제 마음에 들어요.
청포도 에이드 먹어보겠습니다. 청포도 막. 아, 뭐라고 해야 돼?
한번 먹어볼까요?
역시 모카버거는 커피랑 먹어야 돼.
그동안 먹은 모카본하고 맛이 좀 다른데 너무 맛있어요. 3.5점 드리겠습니다. 다 좋았는데 먹고 싶은 메뉴를 못 먹어서.
저도 똑같이 3.5점. 다 맛있는데 베이글이 너무 먹고 싶었는데 못 먹어서. 맞아요.
이 좋은 날씨에 카페 띠아모에서. 띠아모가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?
무슨 뜻이죠?
이탈리아어로 사랑해란 뜻입니다.
Ti amo.
사랑이 넘치는 카페예요.
근데 내가 학교에서 먹은 커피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? 먹방 유튜버처럼 해줘.
와.
이게 지금 크림치즈가 사장님이 직접 만드신 거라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꾸덕하게 가득 들어있어요, 크림치즈가.